예, 안녕하십니까. 음, 이번 시간부터는 음, 화재안전 기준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국가 정식 명칭 국가 화재안전 기준이에요, 그죠? 예. 우리 이 교재로, 그죠? 예, 제 교재죠, 이거. 예. 국가 화재안전 기준인데 뭐 화재안전 기준 및 소방 관련 법령, 예. 이거 이거죠. 예. 그러니까 화재안전 기준, 그죠? 소방 관련 법령, 이거를 하겠다는 거죠, 그죠? 예. 별도 과목으로 하나 만들어 가지고 교재도 별도 만들어 가지고 이거 이 그러니까 이, 이 교재 한 권 암기하는 게 이게 앞쪽에 화재안전 기준이고 뒤쪽에 관련 법령, 관리사에 출제될 만한 관리사하고 연관되는 그런 소방 관련 법령만 추려서 뭐 누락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 아마 다 들-, 들어와 있다고 보여요. 예. 나머지 누락되는 것까지 맞추려면 검정 기준 이런 건데 검정 기준은 안 넣었어요. 예. 검정 기준까지 넣으면 뭐 천 페이지 더 되고 그건 뭐 오 년, 십 년 암기해도 못해요. 그건 너무 많아. 그죠? 예. 검정 기준은 과감히 일단 버리고 기출문제에 떴던 검정 기준만 기출해서 여러분들이 해결하는 식으로 해서 검정 기준 뺐어요. 예. 여튼 그랬을 때 이 화재안전 기준과 과-, 소방 관련 법령 이 교재 하나 암기하는 부분이 관리사 일 차에도 관련되지만 화-, 화재안전 기준은 구조원리 구십구 퍼센트가 화재안전 기준에서 출제하는 게 구조원리고 일 차에 또 법령 있잖아요. 일 차에 또 법령 있잖아요. 그죠? 예. 그 일 차에도 상당히 문제되지만 이 차에, 이 차에 결정타예요. 그죠? 핵심 과목 아니에요, 이게. 이거의 암기가 암기 이야기인 거야. 화재안전기준은 아무나 어디나 해서 딱 제목 잡아서 뭐에 대해서 기술하세요. 이게 우리의 단골 메뉴 아니냐고. 이 차, 그죠? 이거 암기가 가장 핵심이에요. 그죠? 암기가 되면 일단 합격 라인에 접근한 거고, 이걸 암기하지 않는 한 합격은 없어요. 없다고 봐야 돼요. 네, 없어요. 그래서 지금 강의하는 것은 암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암기를. 어떻게 하면 이거를 화재안전 기준은 뭐 골라서 암기하는 게 아니에요. 다 암기하는 거죠. 그죠? 중요도에 따라 출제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무데나 책 남기다 찝어서 뭐에 대해서 쓰세요. 문제 출제하기도 제일 좋아요. 법이니까. 출제 오류도 있을 수도 없어요. 이거 암기 위주의 강의다, 이거 암기.
그래서 반드시 암기는 우리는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두 문자로 암기하는 거예요. 어두 문자, 두 문자. 그죠? 두 문자 방식에 의한 암기로 하자. 그게 이것저것 해봤을 때 가장 그래도 오래 남고 가장 쉽게 암기가 되는 방법이다. 일단 두 문자가 암기가 돼야 돼요. 두 문자를 떠올리면 되는 거예요. 떠올리면. 두 문자가 떠올라가지고 거기, 응? 거기 대해서 그 다음에 살 붙이는 거. 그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지금 강의를 하고, 강의도 마찬가지예요. 제 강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화재안전 기준 및 소방 관련 법령 이 강의를 들으시고 정리할 때 이해는 뭐예요? 최소. 이해하려고 너무 노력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럴 시간 없어요. 시간을 다 보내고. 이해해보니 마지막 또 역시 암기하는 거 아니냐 이거지. 암기하다 보면 이해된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고. 그죠? 이해는 최소로 하고 뭐래? 암기가 암기 위주로 하는 거야. 암기 위주. 일단 암기해야 시험을 볼 거 아닙니까? 시험을 쓸 거 아니에요. 그 실, 실무 적용은 나중에 어떻게 하냐요? 아유, 그거는 합격하고 나서 현장 가서 현장 따라다니면서 한 응? 일, 이 주 따라다니면 열심히 잘하는 사람 거 현장 가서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응? 그런 걱정하지 말고. 또 이해는 언제 돼? 이 화재안전 기준을 베이스로 해서 설계시공 계산 문제를 설계시공 이 차 과목이 있잖아요. 그거 설계시공 계산할 때 이해가 자동빵 되는 거고, 암기만 해놓으면 적용할 수 있고 이해될 수 있어요. 또 점검 실무 이 차 또, 응? 별도 과목 강의 과목 있잖아요. 교재도 있고. 그거 할 때 또 화재안전 기준에 따라 따른 법이 거기서 또 많이 해야 되고, 실제 적용은 거기서 하는 거지. 그렇게 하다 보면 암기도 어느 정도 이해도 어느 정도 되고 암기도 된다 이거죠. 일단 여기서는 뭐예요? 암기죠. 암기하죠. 이해는 최소한 암기죠. 제발 그렇게 공부하세요. 나는 이해를 못하면 암기를 못해. 그럼 하루 종일 이해는 하고 있어야지. 그래서 이 이해를 갖고 좀 얘기할게요. 이해. 그 여기 조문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내가 좀 알고 싶다. 왜 이렇게 이루어졌는지 당연히 의문이 가겠죠. 관리사 공부식이나 하는 분들인데 여기는. 그죠? 예. 그래서 그 의문이 있을 때는 어떻게? 저 제가 강의할 때도 꼭 필요한 어떤 이해가 꼭 필요한 건 얘기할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 외에도 또 의문이 있어갖고 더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제일 먼저 저는 이해를 위한 참고서, 화재안전기준의 참고서류, 이해를 위한 참고서류로는 이거에 대한 우리 소방청에서 발간한 화재안전기준의 해설서가 있어요. 응?
해설서. 저도 출력을 일단 했어요. 그죠? 뭔가 보고. 그랬더니 천육백 페이지인가 돼서 이렇게 두꺼운 게 네 권이 나와요. 그거 출력을 했더니. 그래서 출력을 해서 여기 강의하기 전에 다 읽어봤지, 물론. 그랬더니 괜히 출력했어요. 실제 거기서 필요한 내용은 불과 몇 페이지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몇 페이지 조금은 되겠지. 응? 각 단원별로 두세 개 정도? 나머지는 그냥 잡다한 그냥 얘기예요. 그냥. 지금 뭐 기술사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 어떤 이론, 논리를 하려고, 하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참고, 참고, 참고 해가지고 어지간히 붙여놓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해설서를 보실 분은 보시는데 참고할 분은 이건 뭐 소방청에 가서 관계법령 띄워서 화면에서 그냥 참고하려면 하시고, 제가 거기에 해설서 있는 건 또 얘기할 거고, 이건 그, 그냥 참고예요. 참고, 참고. 출력은 하지 마세요. 너무 양만 많고 실제 영양가치는 별로 없더라, 이런 거죠. 그냥 화면에서 띄워서 좀 보시든지. 옥내소화전 암기할 때 여기서 의문서 뭐 거기 띄워서 그 해설서 띄워가지고 옥내소화전 해당 조문에 가면 뭘 어쩌고저쩌고 써놓긴 써놨어요. 그렇게 너무 장구하더라고. 장구. 크게 암기하는데 크게 도움되는 게 아니고 그야말로 해설, 장구한 해설이 너무 길어요. 옥내소화전 하나만 해가지고 뭐 이백 몇 페이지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참고만, 그야말로 참고만 하시라는 거예요. 그거 뭐 그거 읽으면 다 알 거, 그것도 아니에요. 차라리 이, 이게 나은지 몰라요. 시간이 되시면. 근데 시간이 없지. 너무 그래서 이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고. 남상욱 씨 교재 있죠? 응. 예, 실명을 써서, 아니 뭐 다 교재에 실명 써 있고 한 건데. 남상욱 씨의 소방시설이 이해인가 그럴 거예요. 정확한 제목이 맞나 모르겠는데 일, 이 권으로 돼 있나? 예. 이해? 이해인가? 소방시설이 설계인가? 소방시설 설계인가? 설계? 아, 이게 책이 하도 많아서 자꾸 이거. 하여튼간에 남상욱 씨 거. 응. 이게 화재안전 기준의 해설서예요. 이 교재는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관리사 이 차도 저 교재에서 좀 출제되는 게 있고, 소방기술사도 저 교재에서 출제되는 문제들이 간혹 나오고, 상당히 저건 그야말로 이해 위주, 미국 엔에프피에이와 기준 비교해가면서 상당히 좋은, 좋은 책이죠. 그죠? 아주 좋은 책이에요. 그래서 기왕에 내가 화재안전 기준에 대해서 이해와 같이 공부할 참고서가 필요하다면 이걸 좀 이건 사가지고 상권 학원인데 일 권, 이 권 예. 책상에 놓고, 그죠? 예. 이걸로 여기를 봐, 보시면서 하는 게 좋은데, 그것도 이것도 보통 힘든 게 아니라고. 양도 많고 또 이론도 이건 상당히 심도 있고 복잡해. 몇 번씩 읽어야 이해가 올 거예요. 그죠? 예. 그, 그래서 참고하려면 이걸로 하시고, 이건 그야말로 화면에서 좀 참고하신던가, 예. 이걸로. 이건 어차피 관리사 이 차도 출제가 되는 문제 있고, 추후 여러분들이 관리사 합격 후에는 기술사 또 공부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기술사 문제도 여기서 출제되는 게 꽤 좀 있고 하니까, 또 좋은 책이에요. 그죠? 아주 좋은 교재고 하니까, 예. 저도 한번 바이블 같이 의문이 있으면 언제나 뜰쳐서 저 여기서 찾아봐요. 음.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튼 여튼 이걸 하든 저걸 하든 뭐예요? 여기서 뭐, 뭐 하라는 거예요? 핵심은 뭐예요? 빨리 빠른 시간에 두 문자 따가지고 빨리 암기하는 게 핵심이에요. 뭘. 그러니까 뭐예요? 이해는 최소, 두 문자 암기에 올인. 얼마나 빨리 암기됐느냐가 합격 여부를 결정난다 이거지. 어떤 분들은 자꾸 저한테 그래요. 뭐 저녁 먹자고 해놓고서는 저녁 먹으면 제호한다는 얘기가 뭐예요? 아이, 관리사 공 합격은 몇 년이나 하면 합격을 합니까? 아니, 그걸 질문이라고 그래? 아니, 본인이 공부하기 나름이지 뭘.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 저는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으로 얘기해달라고 하면, 이거 암기, 이 화재안전 기준 및 소방관련법령 이 교재 책 한 권의 암기가 당신이 얼마, 얼마 기간에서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정복이 될까? 암기가 끝날까? 그 기간이다. 그 기간 플러스 나머지 연습 겸 시험 응시다.